안녕하세요. 알리360입니다. 오늘은 신기한 제품들이 가득한 알리익스프레스 쇼핑 추천 제품 베스트 5 소개드리겠습니다. 당신의 공간을 달콤한 에그 타르트를 닮은 아기자기한 무드 램프로 변화시켜보세요. 세 가지 LED 색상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 따뜻한 분위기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USB로 간편하게 연결되어 거실이나 책상 위에 간결한 매력을 더합니다. 에그 타르트를 연상시키는 상단 유리는 세 가지 색상 중 선택 가능하여 깔끔한 매력을 더합니다. 애플워치를 위한 스테인리스 스틸 스트랩으로 고급스러움을 경험하세요. 한 시리즈부터 8시리즈까지 호환되며 표준 스트랩처럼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손목 둘레에 맞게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도구가 포함되어 있으며 고급 시계에 사용되는 나비형 clasp로 손쉽게 착용하고 벗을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감으로 정장과 잘 어울리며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케이블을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을 때 유용한 릴이 장착된 제품을 소개합니다. 케이블을 부드럽고 신속하게 정리할 수 있으며 세 종류의 케이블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전자기기에 사용 가능합니다. Type-C, 라이트닝, 마이크로 USB 세 가지 타입이 있으며 최대 66W 또는 100W까지 지원하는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. 작은 크기지만 최대 9만 RPM의 강력한 풍력을 자랑하는 휴대용 에어 더스터가 있습니다. 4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해 손선풍기부터 에어매트 바람 넣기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좁은 공간이나 손상이 걱정되는 제품을 공기로 청소할 때 유용하며 노즐 방향 변경을 통해 바람을 빼낼 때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USB Type-C로 충전되어 편리합니다. 치아 사이 미세한 공간이나 잇몸을 0.6mm의 강력한 수압으로 세정할 수 있는 구강 세정기가 있습니다. 200m 용량의 물탱크는 교체 가능하며 4가지 종류의 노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IPX7 방수 등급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4단계 수압 조절이 가능하여 개인의 구강 상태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내장된 2200m 배터리로 약 45일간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신기한 제품들이 가득한 알리익스프레스 쇼핑 추천 제품 베스트 5 소개드렸습니다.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